KT와 LG유플러스가 통신 3사 공동 앱마켓인 원스토어에 260억 원을 출자했다. 이에 따라 원스토어는 통신 3사와 네이버가 모두 주주로 참여하는 앱마켓이 됐다. KT와 LG유플러스 원스토어에 260억 원을 투자해 지분 3.8%를 확보했다고 3일 밝혔다. KT는 210억 원을 투자해 지분 3.1%를 갖게 됐고 LG유플러스는 50억 원을 투자해 0.7%의 지분을 갖게 됐다. 이에 따라 원스토어의 지분구조는 SK텔레콤이 50.1%로 과반 지분을 갖고 네이버 26.3%, 재무적 투자자 18.6%, KT, LG유플러스 등이 지분을 나눠 갖게 됐다. 기존 지분구조는 SK텔레콤 52.1%, 네이버 27.4%, 재무적 투자자 19.4% 등이었다. KT와 LG유플러스는 이번 지분 투자를 계기로 통신 3사의 기존 사업협력 관계가 더욱 공고해지고 나아가 공동 책임 경영 체제도 구축될 것으로 내다봤다. 통신 3사는 2016년 각 사의 앱마켓, SKT T스토어, KT 올레마켓, LG유플러스 U+스토어, 네이버 앱스토어를 원스토어로 통합했으며 현재 3사 이용자에게 원스토어 유료 결제 시 멤버십 10% 할인을 제공하는 등 사업적 협력을 이어오고 있다. 원스토어는 2016년 출범 이후 지난해 처음 연간 기준으로 당기순이익 흑자를 기록했다. 10분기 연속으로 총 거래액도 증가하고 있다. 시장조사기관 IJ웍스의 모바일 인덱스에 따르면 원스토어의 2020년 거래액 성장률은 34.4%로 다른 글로벌 앱마켓의 성장률 대비 약 2배에 달했다. 지난해 8월 원스토어의 국내 앱마켓 시장 점유율은 18.3%였다. 이는 구글 플레이스토어의 71.2%와 비교하면 낮은 수치지만 애플 앱스토어 10.5% 보다는 높다. 원스토어는 2018년 결제 수수료를 30%에서 20%로 인하했고 2020년 중소사업자 1만 6천여 곳을 대상으로 수수료를 50% 할인, 20%에서 10% 하는 등 콘텐츠 제공 사업 자와 상생하기 위한 정책을 선제적으로 시행하고 있다고 밝혔다. 원스토어는 2021년 기업 공개 IPO를 목표로 지난해 9월 KB증권, NH투자증권, SK증권을 IPO 주관사로 선정하는 등 준비의 속도를 내고 있다. 김종우 기자 종우@pusan.com.